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테인가르텐 1차 팝업 스퀘어 한남 이태원에서 진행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설치가 시작될 거고요. 좁은 공간이긴 한데 알차게 또 집기 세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집기가 막 들어가고 있네요. 오늘도 화이팅! 근데 제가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막 집기가 젖었어요. 아, 이거 잘 집기 안 손상됐을라나 모르겠네요. 꼭 요렇게 사건 사고가 터집니다. 아, 네, 어느 정도 집기가 찼는데요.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너무 꽉 차 보이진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네, 이제 집기 설치는 다 끝났고요. 이제 내일 아침 연출이 남았는데 앞에 카운터는 빠질 겁니다. 이런 시트 같은 건 다 잘 붙었고요. 그리고 자, 외부 구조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배치죠, 거의. 거의 다 재활용이긴 한데, 네, 뭐 이래저래 의의가 있었지만 이렇게 좀 배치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거는 저희가 진짜 디자인실 막내 친구랑 수제로 만들었습니다. 만든 이유는 뭔가 쉽게 쉽게 만든 집기가 아니라 공을 들인 뭔가를 좀 해보려고 <laughs> 하다가 네, 이렇게 걸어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